110번 시므온 지파는 어느 지파로부터 기업을 얻었습니까? 정답은 유다. 111번 시므온 지파는 왜 유다 자손의 몫에서 자신들의 기업을 이어받았습니까? 정답은 유다 자손의 몫이 필요 이상으로 커서. 112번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가 차지한 땅은 모두 몇 개 성읍이었나요? 정답은 12개, 16개. 113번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가 차지한 땅은 모두 몇 개 성읍이었나요? 정답은 22개, 19개. 114번 이 지파는 레셈과 싸워서 점령하고 영토를 확장시켰습니다. 이 지파는 어느 지파입니까? 정답은 단 지파. 115번 이스라엘 자손은 땅 분배를 마치고 지도자인 여호수아에게 딤나세라를 주었는데 이 지역은 어느 산간 지역에 있었습니까? 정답은 에브라임. 116번 이스라엘 지파의 땅을 분배할 제비뽑기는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했습니까? 정답은 제사장 엘르아살, 여호수아, 각 지파의 족장들. 117번 이스라엘 지파의 땅을 분배할 때 어디에 모여서 했습니까? 정답은 실로에 있는 회막문 앞.